나가볼까? 비가 온다고 스타일을 포기한다? 그럴리가. 트래블에이드 판초우의 레인코트 등장! 감각적인 컬러로 비 오는 날도 스타일한 아웃핏! 강력한 비바람도 걱정 없는 철벽 방수! 활동성이 자유로운 넉넉한 판초핏과 안쪽은 봉쇄선 추가 방수 코팅으로 습기까지 완벽 차단해서 뽀송함을 유지해주지. 감각적인 컬러감 보이지? 이 정도는 돼야 레인코트라고 할 수 있지. 일상, 여행, 캠핑, 낚시, 등산, 비오는날 모든 곳에 어울리는 판초우의는?
Tie down.